오늘이 추수감사주일이긴 합니다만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우리 감사주일에 대한 설교를 못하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에서 감사절을 지키게 된 것은 천구백삼 년부터인데 원래 감사주일은 미국 교회의 전통을 따른 것입니다. 그러다가 일 년에 한 번 감사하는 것이 부족하니까 한 번 더 하자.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만 있는 것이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오늘 감사주일에 대해서 설교하지 못하지만 늘 감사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명기라는 책을 오늘 우리 함께 상고하고자 합니다. 창세기라는 책을 통해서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그리고 창조한 세계에 오셔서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분이라는 점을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경고한 다음에 모세 인도를 받아 출애굽하는 과정이 기록된 책이 출애굽기라는 책입니다. 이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 개월 동안 여행을 마치고 시내 광야에 도착해서 시내 광야에 일 년 동안 체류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율례가 기록된 책이 레위기라는 책인데, 레위기는 딱 두 가지입니다. 죄인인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께로 나갈 것인가. 두 번째로 하나님께로 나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할 것인가를 설명했습니다. 다시 일 년을 경과한 다음에 다시 시내 광야를 출발해서 삼십팔 년이 지난 다음에 모압평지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 삼십팔 년 동안의 여정이 기록된 책이 민수기라는 책입니다. 시내 광야를 출발할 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는데 삼십팔 년 지난 다음에 모압평지에 와서 보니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습니다. 처음에 출발했던 사람들 다 죽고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살아남아서 삼십팔 년 다음에, 삼십팔 년 지난 다음에 모압 평지에서 만났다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을 강조했던 책이 민수기라는 책입니다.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진 신명기라는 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의 사십 년의 방황의 세월을 다 마감하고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 접경지대 모압 평지에 와서 마지막 두 달 동안 체류하게 됩니다. 마지막 두 달을 체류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는 삶을 준비하는 기간이 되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 주신 그 율법의 말씀이 기록된 책이 신명기라는 책입니다. 근데 신명기라는 책을 우리 어르신들은 잘 알지만 젊은 분들은 도대체 이 책이 한문으로 이 책이 어떻게 되는가, 신명기 글자를 잘 모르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학기 말도 됐기 때문에 시험 치겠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말, 말씀하지 마시고 속으로 일 번이 맞는지 이 번인지 삼 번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clears throat> 여러분 마음으로 결정하셨으면 제가 투표 결과를 보겠습니다. 오 번이 이십육 퍼센트, 육 번이 이십육 퍼센트 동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탈락시키겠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요. 오 번이 신명기, 하나님의 명령을 기록한 책이라는 것이고, 두 여섯 번째는 거듭 신자인데 신명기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옳습니까? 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결정하셨습니까? 네, 결과를 보겠습니다. 육 번이 맞습니다. 신명기. 물론 오 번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명령이 기록된 책이라는 말도 말은 옳습니다. 그런 내용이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실제로 신명기를 한문으로는 거듭 신자 혹은 아렐 신자 씁니다. 저 신이라는 말은 거듭한다, 되풀이한다, 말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군대에서 신고합니다 할 때도 저 신자 쓰고 있습니다. 영어로 우리 신명기란 책이 Deuteronomy인데 Deutero란 말은 제이의 두 번째 하는 뜻이 있고 nomy란 말은 율법이라는 뜻입니다. Nomy. 그래서 우리 이런 말 있잖아요. 아노미 현상이다. 아노미. 아란 말은 부정접두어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법이 없는 상태, 즉 혼돈한 상태를 아노미라 말하는데, 어떻든 Deuteronomy란 말은 제이의 율법. 그래서 신명기라는 말의 뜻은 사실은 거듭된 율법, 제이의 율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말이 이런 제목이 붙게 됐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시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는데 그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지난주 설교했습니다마는 그 당시에 광야를 출발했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레위기의 율법을 듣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광야에서 출생한 제이 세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에게 또다시 율법을 설명해 줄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한편 긴 설교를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신명기라는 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다시 율법을 설명했던 이유가 두 가지인데, 첫째로는 지금 모압 평지에 모였던 사람들은 과거의 율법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율법을 들려줄 필요가 있었고, 두 번째는 이제 멀지 않아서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지금 가나안 땅에는 이상한 종교를 섬기는 여러 민족들이 살고 있는데, 이상한 종교, 혹시 그런 다음에 그런 설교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당시 가나안 땅의 종교는 정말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잔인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종교란 것이 인간의 삶을 개선하게 만들어주고 계도적인 성격을 갖는 것이 종교인데 어떻게 잔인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게 되겠습니다만 실제로 가나안 땅의 종교가 그렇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아주 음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교란 이름으로 아주 비도덕적인 반인륜적인 일들이 행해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사는 사람들과 구별된, 구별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다시 들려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서 삼십팔 년이 지난 다음에 모압 평지 왔을 때 또다시 율법을 설명했습니다. 그 책이 바로 신명기라는 책입니다. 신명기가 몇 장까지 되어 있죠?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십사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내용이 기록되어 좀 따지고 보면 딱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 첫 번째 부분은 일 장부터 오 장까지인데 사실 사 장까지가 맞다 볼 수 있는데 사 장까지인데 일 장부터 사 장까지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난 이후에 지금 모여있는 모압 평지에 오기까지 여정을 다 소개하는 내용이 첫 번째 부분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이곳까지 왔던가를 회상해보는 부분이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인데 이 부분이 바로 역사적 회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역사적 회고라고 말하면 잘 기억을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재미있는 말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뒤를 돌아보라. 신명기 두 번째 부분이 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인데 이제는 뒤를 돌아본 다음에 다시 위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듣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 내용은 하나님의 법을 율법을 또 다시 설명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좀 고상하게 말하면 현재적 성찰이라 볼 수 있는데 어려운 말보다 재밌게 기억하면 위를 쳐다보라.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를 쳐다보다, 쳐다보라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가 이십팔 장부터 마지막 장인 삼십사 장까지인데 이제는 뒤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니까 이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십시오 라고 권하는 미래적 전망이 기록된 것이 이십팔 장 이하의 내용입니다. 기억하기 좋게 말하면 앞을 내다보라. 신명기는 딱 세 가지입니다. 뒤를 돌아보라. 두 번째 뭐죠? 위를 쳐다보라. 세 번째 앞을 내다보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고안해서 정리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신명기 정말 장엄한 책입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제는 너희들이 내가 사십 년 동안 너희들 인도해 왔는데 이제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사십시오 라고 하는 아주 장엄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명기 읽으면 마음이 저 부풀어 오릅니다. 할지어다 하지 말지어다 적극적으로 하라는 명령과 해서는 안 된다는 명령이 다 섞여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 이렇게 사십시오라는 그 명령이 신명기 삼십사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보면 뒤를 돌아보라, 위를 쳐다보라, 앞을 내다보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목사님들 설교할 때 보면 신명기 말씀처럼 세 가지로 <clears throat> 삼 대지로 설교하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첫째, 둘째, 셋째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그 설교 참 좋다고 생각해요. 왜 좋냐면 설교 시간을 측정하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전 학생 때 설교 들으러 갔을 때 말씀을 잘 들어야지 하는 생각보다는 야, 저 설교 언제쯤 마칠까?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이 둘째로 하니까 야, 이제 설교 삼분의 이가 지나가는구나. 그런 간절한 기대와 소망으로 설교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이제 셋째로 하게 되고, 셋째로 하고 나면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래 됐는데, 셋째로 한 다음에 말씀을 맺겠습니다라고 가지 않고 넷째로 갔을 때 크게 실망한 적이 아직도 있습니다. 제일 많이 갔을 때 스물네 번째 가져갔더라고요. 지금도 그 목사님의 미움이 남아있습니다. 근데 신명기에 뒤를 돌아보라, 위를 쳐다보라, 앞을 내다보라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요소가 함축적으로 표현된 본문이 오늘 읽었던 본문이에요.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은 신명기 전체를 망라한 아주 요약적인 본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팔 장 일 절 말씀에 아주 큰 대장엄한 그런 전체를, 전체를 어, 어, 포괄하는 그런 내용인데 실제로 십이, 저 팔 장 그 일 절의 말씀은 십일 장 팔 절이나 십이 장 이십팔 절 똑같은 말이 반복됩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순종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야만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대전제가 기록되었습니다. 민수기가 믿음을 강조했다면 신명기는 순종을 강조한 책입니다. 지금은 순종, 순종 그러니까 너무나 많이 들었던 말이기 때문에 대수롭지 않게 진부하다고 느낄지 모르지만 우리들의 신앙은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잘 하는 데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고 순종한 그것이 바로 기독교적인 삶인데 신명기가 강조하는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대전제를 말한 다음에 팔 장 이 절 이하에 보면 크게 세 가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 절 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뭐라고요? 기억하라.
신명기에서 제일 많이 나온 동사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기억하라는 동사입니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육 장에 보면 기억하라, 기억하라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 사십 년의 삶을 기억하게 하셨을까요? 딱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왜 지난 사십 년을 기억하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오셨는가를 회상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지난 사십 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오셨던가를 우리들 하여금 회상케 함으로써 이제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결단하게 하기 위해서 지난 사십 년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볼 때는 잊어버리고 싶고 망각하고 싶은 세월이지만 그것을 다시 기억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인도를 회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할 때 유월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맥추절을 지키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장막절을 지키라. 세 가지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오늘 제가 이 본문과 관련해서 말씀드릴 때 왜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을까요? 유월절을 지킬 때도 그냥 지키게 한 것이 아니라 그 규정을 다 설명했는데 유월절을 지킬 때는 쓴 나무를 먹고 신발을 신고 떠날 것처럼 일어선 채로 음식을 먹게 하셨습니다. 왜 그 절기를 지키게 하셨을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살 때도 그 유월절을 회상하는 이것을 통해 유월절 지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된 때를, 종된 삶을 살 때 그 고난을 기억하고 그런 상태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오셨던, 즉 구원의 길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절기를 지키라고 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을 지킨다는 말이 단지 하나의 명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구원행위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지 않고 회상시키기 위해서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나중에 이르자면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나갈 때 강 밑에는 돌 열두 개를 취해서 기념비를 세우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지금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하나님의 이적적인 역사를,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를 다 눈으로 보고 있지만 세월이 지난 다음에 우리 후손들은 알지 못합니다. 바로 그때를 위해서 기념석을 세워줌으로써 후손들이 묻습니다. 아버지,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적적으로 강을 건너게 하셨던 그 일을 회상케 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기억하게 만드는 것이 기념비를 세우게 했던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블레셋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능력으로 전쟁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미스바와 센 사이에 에벤에셀이라는 기념비를 세우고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지금은 우리들이 목격자지만 세월이 지난 다음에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때 이 비석이, 이 기념석이 무엇을 뜻합니까? 라고 후손들이 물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그 구원의 역사를 설명해 줌으로써 오고 오는 수많은 세대 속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회상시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의 설교란 것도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잊지 않게 만들어주는 회상케 하는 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에서 일 년에 몇 차례 성찬식을 행합니다. 여러분, 왜 성찬식을 행합니까? 성찬에 참여하면서도 잘 모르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성찬식의 말씀, 즉 성찬식사 속에 이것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성찬식을 행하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이 피 흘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회상시켜주는 것이 성찬을 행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분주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의 구원을 잊어버리고 살기 쉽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구원을 회상시켜주기 위한 방법이 성찬을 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것을 통해서 나를 기념하라 라고 했지만 사실은 영어 성경만 보더라도 in remembrance of me, 나를 기억하라는 뜻이에요. 성찬식은 바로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성찬식은 바로 우리를 위한 주님의 구속 역사를 회상시켜주는 그런 특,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난 사십 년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던가를 회상시키는 것입니다. 기억하라고 명하셨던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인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거듭거듭 불순종해 왔던가를 깨닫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십 년 역사는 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했던 역사였습니다. 그 일을 회상시킴으로써 이제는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가서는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권면하기 위해서 지난 사십 년을 기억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은 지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고 혹은 사십 년, 오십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지난 삶을 뒤돌아볼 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 인도해 오셨던 걸 알게 되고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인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얼마나 거듭거듭 불순종해왔던가를 깨닫게 될 때 이제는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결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삶이 정말 힘듭니다. 평소 때는 쉽지만 이해관계가 얽혔을 때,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나에게 엄청난 손실이 온다고 판단될 때는 우리가 주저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많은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신명기 이십팔 장 이하에 기록되었습니다. 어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기억하게 하셨고, 두 번째로는 이 절 보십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 이유가 설명되었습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려 하심이라. 알게 하는 것이다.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지난 사십 년 동안의 여정이 우리를 낮추시는 훈련이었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 주 만이면 직선거리로 말하면 이 주 만이면 갈 수 있는 거리예요. 직선거리로 이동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볼 때 사십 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사십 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그곳에 헤매게 만드셨습니다. 여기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 그 이유가 이는 너를 낮추시며 라고 하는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기회만 있으면 자기를 높이려는 자신을 사고하려는 의지가 남아있습니다. 모든 일이 잘되면 다 내가 잘해서 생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쉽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자기도 모르게 다 내가 잘한 일이라고 교만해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팔 장 십칠 절을 보십시오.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쉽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다 내가 잘해서 내 능력으로 얻은 것이라고 자만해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지난 사십 년 세월 동안 자기 백성을 낮추시는 훈련을 계속해 오신 것입니다. 사실 부족하지만 저도 생각해 볼 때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문제와 어려운, 어려운 일이 없다면 제가 얼마나 교만했었을까요? 그나마도 지금만큼이라도 그래도 약간이라도 그래도 겸손해졌다고 본다면 그것은 바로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고 때로는 힘겨운 일도 있고 때로는 고난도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다스리는 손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지만 우리에게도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사는데도 순전한 삶을 사는데도 어려운 일이 생겨요. 남과 나눌 수 없는 고난의 심연을 통과하기도 합니다.
사별의 아픔도 경험합니다. 정말 예상치 못했던 어려운 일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이런 일을 통해서 우리를 다 단련시키시고 훈련시키시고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들도 알지 못했던 네게 만나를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이 오늘 읽었던 삼 절이 기록되는데, 첫째로는 기억하라고 하셨고, 두 번째 우리를 낮추시는 훈련을 해오셨고, 세 번째로가, 세 번째가 삼 절에 잘 기록됐습니다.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했고 우리 열조들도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만나를 우리에게 먹이셨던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순종의 교육을 위한 것이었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헤맬 때 여러분 농사를 지었습니까? 배추를 심었습니까? 의복을 제작했습니까? 구두를 만들어 제조했습니까? 사절에 보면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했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다는 이 사실을 환기시켜 줌으로써 가나안 땅에 가서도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었고 힘든 일이 있었지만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를 경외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나서 오 절에 보시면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징계한다라고 느낄 만큼 때로는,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고 힘겨운 일도 있지만 그것이 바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임을 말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팔 절 이하 보면 다 같은 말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얼마 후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권면했던 그 권면의 말씀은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말입니다. 다음에 여호수아 사사기 쭉 읽어가다 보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계속해서 언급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에 살아갈 때 때로는 힘겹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예상치 못한 힘겨운 일들이 생길지라도 이것은 바로 나를 다스리는, 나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생각하시고 언제나 주님께 순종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